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아이에스동서 유명한 회사죠. 용호동 W 주상복합 지어가지고 대박을 터뜨린 회사입니다. 원래 뭐 거기는 그런 주상복합이 육십 몇 층짜리 올라갈 수 없는 자리인데 엄청난 특혜를 받아가지고 이제 올라갔죠. 올라갔고 그 이야기는 제가 일전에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한 적이 있고, 어, 그래서 지금은 뭐 부산 최고의 지금 주상복합 건물로 지금, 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뭐 그건 논외로 하고, 지금 또 아이에스동서가 사실은 그 <clears throat> 용호만 일대의 해상 케이블카, 그러니까 이기대에서 이제 용호동 이기대에서 그 해운대 해수욕장 넘어까지 이제 그 해상 케이블카 사업을 추진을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그게 이제 뭐 제대로 안 되니까 사업성이 낮다 이래 돼가지고 좌초되고 이제 엎어지니까 그 이미 기존에 주차장으로 구입해놨던 땅에 아파트를 짓겠다. 지금 그래가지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 처음 할 때부터 아, 이 해상 케이블카가 안 되면 아파트를 짓지 않겠느냐 그렇게 이야기가 있었습니다만 역시 아파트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용호만 일대가 이제 해양 문화 관광지구로 이제 해가지고 남구하고 부산시가 이제 개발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 해당 용지에 이제 부지에 아파트가 들어선다, 주상복합이 들어선다, 뭐 이렇게 된 거죠. 좀, 좀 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하지만 뭐 개인 기업이 W도 지은 기업인데 그거 추진 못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제 보면 언론에 나온 것을 보면 아이에스동서가 지난 남구청에 용호만 일대에 이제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일 층, 세개동 삼백십구 세대 규모의 아파트를 건립하기 위한 사업 승인 및 건축 허가를 진행을 하겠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아이에스동서는 이제 인근 기존에 있는 그 용호당, 용호만 매립지에 건립한 주상복합 W 하고 같은 W 투 세컨드 브랜드를 이 아파트에 적용할 것이다 이래 이야기를 하는데, 이 용호만 매립지로 엄청난 덕을 받죠. 또 아이에스동서는 봤는데 이 역시 그 인근 섭자리 있는 용호동 그 부근에 다시 땅을 매입을 해가지고 이제 주상복합을 짓고 이제 연내 건축 이거나 관련 행, 인허가 관련 행정 절차를 모두 마무리하고 분양까지 나서겠다. 지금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제 지난 이월 말에 부산시 이제 주택사업 공동위원회 심의를 조건부 통과했습니다. 위원회는 심의에서 일 층부, 아파트 일 층이죠. 계획은 용호만 이 재개발 및 이기대 예술공원화 계획과 연계가 필요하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건물, 건축물 세개동을 높이, 이제 세개동을 이제 삼십일 층으로 짓겠다고 했는데 이 사업지 동쪽 이 대 공원, 이게 딱 그 아파트 단지 인근에 이 대 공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높이에 맞춰서 해라. 이래 이야기, 이야기를 지적을 한 바 있습니다. 했는데 사실은 이 아파트 삼십일 층이 들어서면 한 층에 삼 미터를 잡으면 백, 백 미터 아닙니까? 그러면 뭐 이 대는 사실은 다 가린다고 봐야죠. 이 아파트 때문에. 참 이게 문제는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의 이 토건업자들이나 그 토건업자들을 지원하는 그 교수들, 심의위원회, 공무원들 모두가 이 뭐 안 한 것도 없습니다. 뭐 그냥 뭐 아파트 지으라 해서 짓습니다. 짓고 뭐 자연경관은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대는 완전히 또 사유화되고 버려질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많습니다. 그 과정을 한번 보면 아이에스동서는 이제 해상 케이블카 사업을 위해서 이제 엠엘씨라는 이제 그 기업을 인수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지난해 이 일대 땅을 다 매입을 했습니다. 매입을 했는데 매입 내역을 보면 이제 지난해 오월에 용호동 구칠삼 번지와 용호동 구칠삼 다시 이 번지를 각각 매입했습니다. 그 표에 있습니다만은 구칠삼 번지의 면적은 삼천육백칠십팔 평방미터, 매입가 백십칠억, 구칠삼 다시 일 번지는 이천백이십삼 평방미터로 매입가 칠십오억 천만 원. 이어서 같은 해에 이제 구월에 용호동 구칠삼 다시 사, 그 딱 붙은 부지죠. 육십삼억 오천만 원에 인수했습니다. 요거는 구백구십오 평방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매입한 부지 총 면적이, 어, 육천칠백구십육 평방미터였습니다. 이 부지에 사용한 금액은 이백오십육억. 그리고 기존에 이제 있던 엠엘에스가 보유하고 있던 그 주차장 부지, 용호동 오 다시 일, 십 다시 인, 부지 인근 부지는 만 육천구백 평방미터를 합, 합하면 현재까지 확보한 부지 면적은 약 이만 삼천칠백 평방미터입니다. 평수로 우리가 편하게 따지면 한 칠천 평, 칠천 한 몇백 평 되는 부지입니다. 참 알게 모르게 아파트 지으려고 많이 사모았습니다. 사모았고, 어, 그래가지고 엠엘씨는 이제 개발 부지 확보를 위해 가지고 이제 유상증자도 계속 실시했습니다. 유상증자는 이제 아이에스동서가 단독으로 이제 참여해가지고, 어, 기금을 지원했는데, 그 구입 횟수는 이제 땅 살 때마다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어, 세 차례를 했는데, 지난해 사월에는 사백억, 지난해 팔월에는 백억, 지난해 시월에는 오십억을 공급해가지고, 어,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일 년 동안 총 오백오십억을 아이에스동서가 엠엘에스에 지원했습니다. 지원했고, 그 뒤에 이제 또 이 엠엘에스 자금을 기반으로 또 은행에서 대출을 해가지고 자금을, 어, 순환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바람에 이제 엠엘에스 자산도 이제 지난해 초에 이제 칠십팔억이었는데 연말에는 오백사십팔억으로 늘었습니다. 문제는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블카가 사업이 좌초된 땅에 이제 결국 아파트를 짓겠다. 지금, 어, 이 계획인데, 이건 사실은 이 부지는 뭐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주상복합 W에 비해서는 접근성이 좀 떨어집니다. 떨어지지만은 바다와 광안대교를 동시에 조망할 수 있어서 어, 상당히 뭐 제이의 W가 될 것이다. 지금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인근 용호부두 재개발 일 단계, 이 단계 사업과 딱 연계돼 가지고 이게 좀 더 문제가 있지 않느냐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같이 추진해야 되는데 이 아파트를 지어버리면 이게 뭐 개발 이익을 완전히 이제 이 아파트가 가져가는 그런 참 말도 안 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 매입한 땅 입지는 이제 W와 달리 이제 인근 용호부두가 이제 친수 수변 시설로 재개발되는데, 여기가 이제 부산시와 남구가 이제 원래 저희 해양문화관광지구 조성사업 협약을 맺고 이쪽에 이제 투자를 많이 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밝힌 바가 있죠. 계획을 밝힌 바이기 때문에 이걸 뭐 그냥 이렇게 해서는 곤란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저는 들기는 듭니다. 그리고 올해 초에 이제 부산시하고 남구가 이 항만 재개발을 위해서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는데, 거기서 남구에서 실시한 용호부두 항만 재개발 사업의 비용 대비 편익 분석, 비씨, 비엔씨죠. 분석이 일 점 일삼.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개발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아이에스동서가 이기대라는 이 천혜의 절경 지역을 이제 완전히 사유화하는 것 아니냐. 사유화하는 거 아니냐. 그런 지적이 많이 일고 있습니다. 이 장영 경관이 완전히 아파트에 가려져 가지고 같이 이제 이 용호만 개발, 재개발 계획과 같이 공유하지 않고 아파트만 지어버리면 이게 뭐, 그 입주민들만 이제 이기대를 소유하는, 그리고 이 토건업자 아이에스동서는 그 땅을 팔고 그냥 먹튀하는 거죠. 팔고 나가버리는. 그야말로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이 공공재의 사유화랄까요? 주거시설 장영경관이 가장 잘 어그러, 어그러진 곳인데 남구가 이런 공공재인 자연경관을 사유화하도록 어, 하는 그런 결과가 빚을 수밖에 없다. 그런 지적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이기대를 이제 부산에서 유일하게 이제 하나 남은 개발되지 않고 하면 그 절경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전부 다 이기대 일대가 전부 다 사유지였어요. 사유지였는데, 어, 지난 이 년 전이죠. 어, 이 공원 일몰제에 의해서 이제 부산시나 남구, 남구가 그 땅을 사들여야 됩니다. 사들여야 되는데 일부는 매입을 하고 일부 이제 삼성그룹 소관으로 있던 문화재단 소관으로 있던 땅은 기부 체납을 받았습니다. 그냥 뭐 기증을 받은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전부 다 이제 부산시 땅이 되어 있습니다. 땅이 있는데 거기서 시에서 개발을 하려고 하니까 이, 이 아이에스동서가 거기에 이제 아파트를 짓겠다고 지금, 어, 몽니를 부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엔 그걸 아파트를 지으면 안 되고, 사실은 그게 주차장을 하든지 아니면 뭐 이 문화시설을 하든지 문화회관을 하든지 미술관을 하든지 박물관 하든지 해양 어떤 수족관을 하든지 그래야 되는데, 이걸 뭐 개인 아파트를 짓겠다고 하니까 정말로 이건 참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일입니다. 하여튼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을 한번 보면서 이 공공재가 자연경관이 사유화되지 않고 토건업자의 장사 속에 빠지지 않도록 좀 감시를 하는, 어, 그런 시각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